오늘 함께 배워보실 동작 머메이드 자세입니다. 골반 교정에 도움을 줄 수 있는 자세입니다. 무릎이 일직선상에 위치하는지 골반, 어깨, 정면, 엉덩이 바닥 떨어지지 않게 꾹 눌러줍니다. 어깨 긴장 풀어 호흡 마시고 내쉬며 길게 손끝 멀리 뻗어냅니다. 화살표 방향대로 손끝 에너지 계속 뽑아줍니다. 빨간 화살표 방향으로 엉덩이, 골반 바닥 쪽으로 계속 눌러내며 호흡을 마시고 내쉬며 스트레치합니다. 고관절 안쪽에 약간 뻐근한 느낌이 드실 수도 있습니다. 네, 이제 반대쪽으로 가보겠습니다. 무릎을 반대쪽으로 엮어 접어주시고 같은 일직선상에 무릎 위치합니다. 마시고 내쉬며 그대로 길게 화살표 방향으로 손끝 더 멀리 밀어냅니다. 엉덩이 바닥 꾹 눌러줍니다. 마시고 내쉬며 마지막 한 번 더 길게 뻗어내주세요. 골반이 계속 바닥 쪽을 누를 수 있게끔 해주시고요. 마지막 마시고 내쉬며 정면으로 돌아옵니다.